생텍쥐페리는 어린 왕자 책의 서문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어린이 시절이 없었던 어른은 없다. 그러나 어린이 시절을 기억하고 있는 어른은 그다지 많지 않다. 한 사람의 일생에서 어린이 시절이야말로 천국의 시절입니다. 어린이 시절에 만난 사람들은 모두가 천사였고 어린이 시절에 살았던 세상은 모두가 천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른이 되면서 그 천국과 천사를 잃어버린 것이지요. 왜 우리가 동시를 읽어야 하나요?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고요하게 하고 맑게 하기 위해서 동시를 읽어야 합니다. 더구나 동시에는 어린 날에 우리가 살던 천국에 들어있고 어린 시절에 만났던 천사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 나라에 들러야 하고 그 사람들을 만나야 합니다. 날마다 날마다는 아니겠지만 가끔은 만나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마음이 맑아지고 고요해지고 아름다워집니다. 행복해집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이 눈부시게 빛나길 바라는 lunar pulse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나태주 선생님의 첫 창작 동시집인데요. 엄마가 봄이었어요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책 자체가 봄이 물씬 느껴지는 책입니다. 출판사는 문학세계사, 그림은 더 여린님이 아주 예쁘게 그리셨습니다. 제가 삼 개월 전에 나태주 선생님의 마음이 살짝 기운다의 시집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죠. 나태주 선생님은 올해 일흔다섯이신데요. 등단 오십 주년을 맞아서 첫 창작 동시집 엄마가 봄이었어요를 펴냈습니다. 이 시집 속에 수록된 동시들은 대부분 다른 지면에 발표되지 않은 신작 작품인데요. 이 동시집의 출간을 위해서 새롭게 창작되었다고 하네요. 이 연세에도 이토록 따스한 마음과 동심을 갖고 계신 나태주 선생님이 참 존경스럽습니다.
저도 그렇게 늙어가고 싶어지는데요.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를 어른이 된 우리들이 읽으면 더 감동스러운 것처럼 나태주 선생님의 동시도 주로 어린이들 독자가 읽어야겠지만 어른들을 위한 동시집이기도 합니다. 앞서 읽어드린 시인의 말에서도 나오듯이 어른들도 한때는 어린이였기 때문이고 어린이의 마음을 계속해서 가져야 할 필요가 있기 때문이죠. 특히 잠자기 전 부모가 어린 자녀들에게 읽어주면 아주 좋을 동시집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나이 들면서 중요한 것은 동안보다 동심이다 라는 말인데요. 동심으로 돌아가는 가장 빠른 길이 바로 동시를 읽는 것이 아닌가 합니다. 나태주 선생님은 천구백사십오 년 충남 서천에서 출생하여 공주 사범학교를 졸업하고 초등학교 교사가 되어 사십삼 년간 교직 생활을 하다가 정년 퇴임을 하고 지금은 공주문화원장으로 일하고 계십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서울신문 신춘문예 시가 당선되어 시인이 되었고 그동안 여러 권의 시집을 출간했습니다. 청소년 시절에 그의 세 가지 소원이 있다고 하는데요. 첫째가 시인이 되는 것이었고, 둘째가 좋은 여자와 결혼하는 것이었고, 셋째가 공주에 사는 것이었다고 하는데요. 그 소원을 모두 이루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올해는 삼월부터 제사십삼 회 한국시인협회 회장으로 추대되었습니다. 오늘은 나태주 선생님의 창작 동시집 엄마가 봄이었어요 중에서 동시 몇 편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동시와 함께 따스하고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사과. 둥글다, 붉다, 안아주고 싶다. 우리 엄마. 눈사람. 마당에 내가 만든 눈사람. 방 안에서 엄마와 짜장면 먹을 때 방 안으로 들어와 함께 먹자고 한다.
되고 싶은 사람. 너는 커서 무엇이 될래? 무엇하는 사람이 될 거니? 어른들은 나만 보면 귀찮게 물어요. 엄마, 아빠 아는 어른들은 더욱 그렇게 물어요. 그럴 때마다 나는 대답을 못해요. 내가 되고 싶은 사람을 나는 아직 정하지 못했거든요. 마땅히 되고 싶은 사람이 나에겐 아직 없기도 하고요. 나는 혼자서 생각해봐요. 내가 되고 싶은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나는 그냥 사람 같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냥 내가 되고 싶어요. 일기 숙제. 초등학교 이 학년 일기장. 여름방학 숙제로 일기 쓰기. 그날은 아무것도 쓸거리가 없었어요. 우리 집은 아빠가 초등학교 선생님, 근근히 먹고 산다. 장난감 사달라 조를 때마다 엄마가 들려주시던 말. 담임 선생님이 보시고 빨간 줄 쳐서 일기장 돌려주셨어요. 빙그레 웃으시며 아무 말씀도 안 하셨어요. 세상의 모든 아름답고 생명을 가진 것. 세상의 모든 아름답고 생명을 가진 것. 꽃, 나무, 아기, 새, 강아지, 병아리. 그것들을 우리가 키우고 있다고 생각하는 건 잘못이에요. 보다 크신 손의 임자가 받들어 키우는 것을 우리가 모르고 있을 뿐이에요. 엄마. 단풍잎 한 장 속에 푸른 나뭇잎이 있고 아기 나뭇잎이 있고 새싹이 숨어 있듯이 우리 엄마 속에 아줌마가 살고 있고 아가씨가 살고 있고 여학생이 살고 있고 또 어린 아기가 살고 있어요. 그 모든 엄마를 나는 사랑해요.
엄마가 말했어요. 아가야, 이리 온. 엄마가 손을 내밀면 부드러운 바람이 불고 조금만 더, 한 발만 더. 그러면 나뭇가지에 새 잎이 나고 땅바닥에 새싹이 돋고 아가야, 한 발만 더 가까이 오지 않을래? 그러면 나뭇가지에 땅바닥에 꽃이 핀다고요. 꽃이 아기였고 아기가 또 봄이었어요. 아니에요. 엄마가 봄이었어요. 나는 반대예요. 엄마가 말했어요. 내가 있어 우리 집이 천국이라고. 내가 웃어서 베란다 화분꽃을 피운다고. 그러나 나는 반대예요. 우리 집엔 엄마가 있어서 천국이고 엄마가 물을 주고 돌보니까 베란다 화분의 꽃도 피는 거라고. 그건 분명 그래요. 엄마가 있는 곳은 어디나 나에게 천국이에요. 봄비 일. 우리 집 목련꽃잎이 새하얀 새처럼 푸득이며 날아갈 것 같이 활짝 핀 오늘. 심술궂게도 비가 내렸다. 목련꽃잎은 훨훨 날아보지도 못하고 하나씩 날개를 잃고 땅바닥에 떨어져 죽었다. 아, 봄비가 밉다. 쉬운 일. 그건 쉬운 일이에요. 내가 먼저 말하는 것이고 내가 먼저 웃는 일이에요. 꽃한테 내가 먼저 말해보고 내가 먼저 웃어보세요. 꽃들도 말을 해줄 것이고 웃어줄 거예요. 하늘한테 그래보세요. 하늘도 무언가 말을 해줄 것이고 벙글벙글 웃어줄 거예요. 그건 쉬운, 참 쉬운 일이에요.
코알라. 물 안 마셔. 호주 원주민 말로 코알라의 뜻이 그렇단다. 유칼립투스 잎새만 먹고서도 견딜 수 있어. 물을 잘 안 마시고도 잘 산다는 코알라. 느리게 느리게의 일등 선수인 코알라. 호주에 반년이나 산불이 나서 그 착한 짐승을 지구에서 더는 볼 수 없을지도 모른다니. 마음 아프다. 많이 안타깝다. 낙타. 어쩌면 좋아요. 낙타는 천적을 피해 사막 깊숙이 숨어 들어갔다가 더 무서운 천적을 만났지 뭐예요. 그래서 평생 무거운 짐을 지고 고생한다네요. 그 천적이 바로 사람이라니 이를 어쩌면 좋아요. 낭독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